네, 자료해석의 기초 몇 번째지? 네 번째, 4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며칠 전에 이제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렸어요. 다소 좀 띠꺼 보일 수도 있고 공격적이게 보일 수도 있는데 거기에 이제 개진한 그 글들은 모두 제 생각을 담았고 제가 진짜 겪었던 일이고 많이 힘들었던 상황을 좀 한번 써봤습니다. 어리광 부리는 게 아니라 팩트를 말씀드린 거고, 커뮤니티 알림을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커뮤니티 글이 이제 왔는지 안 눌러보시면 모르니까 한번 좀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일단 이 영상은 이 강의를 찍어야 되니까 제가 확실하게 한 말씀 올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께 제가 유튜버긴 하지만 솔직히 영상이 되게 많아요. 수천 개입니다. 문항이. 여러분들도 이해하실 거고, 질문하는 입장에서는 한 명이지만 그걸 받는 입장에서는 저는 수십, 수백 명입니다. 따라서 최대한 최선을 다해 질문을 에 대한 응답을 해드릴 건데 조금 제가 바쁘고 소홀해질 수 있거든요. 그거는 초심을 잃은 게 아니라 버겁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는 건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페이를 제대로 받고 강의를 하고 물론 이제 강의를 할 주제도 안 되지만 그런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질문에 대한 그 응답은 무조건 해야 된다는 의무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제가 해설을 할 때 잘못했거나 좀 실수를 했던 부분들에 대한 피드백은 웬만해서는 빛의 속도로 응답을 할 예정입니다. 그거는 제가 잘못된 혹은 실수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빼앗으면 안 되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네 번째인데 집합. 중학교 과정에서 배울 겁니다. 지금은 좀 달라졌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나이가 뭐 적은 나이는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제가 뭐 마음 먹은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중학교 때 배우는 게 맞다고 알고 있어요. 집합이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일단 특정한 기준에 따라서 대상을 그룹화시킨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과일이라는 집합이 있으면은 뭐 사과, 배, 뭐 포도 이런 식으로 이제 분류를 할 수 있겠죠. 포도 과일인가요? 과일 맞죠? 그래, 아무튼. 자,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또 세부 분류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과일 중에서 뭐 노란색 과일, 그 다음에 이제 뭐 빨간색 과일, 뭐 초록색 과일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집합이다라는 겁니다. 집합의 종류에는 공집합, 합집합, 교집합, 여집합, 전체, 부분, 곱, 멱집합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들 이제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 번쯤 우리가 다 중학교 때 배우는 것들이니까 까먹어도 이제 아, 이거 들어는 봤어 생각이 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 다 이렇게 다 알 필요는 없고, 5가 빠졌네.
미안해요. 지금 제가 정신이 없어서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아무튼 2, 3, 4, 5, 6 이 정도에 대해서는 개념에 대한 그 학습 혹은 정립이 필요합니다. 차집합은 뒤에 가서 설명할게요. 어차피 뭐 말 그대로 이제 집합을 뺀 걸 차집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부분집, 뭐 곱집합, 역집합은 여기까지 들어가 버리면은 뭐 거의 수학과 거의 이게 정수론이거든. 아, 정수론이 아니라 집합론까지 이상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이제 구글링 좀만 해도 무료로 이제 집합에 대한 개념을 충분히 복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강의가 좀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자라는 취지가 맞거든요. 그럼에도 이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좀 이제 구글링 한번 해보시면은 별도 이렇게 쉽게 풀어 놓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참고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대표적인 집합의 도식화. 아무래도 이제 그림을 좀 그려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찾아봤습니다. 자, 이제 합집합 A라는 집합과 B집합이 있습니다. 그러면 A, U, B라고 하겠죠. 그래서 합집합은 여기 이제 색깔을 다 칠해놨습니다. 이거고요. 이제 교집합, 말 그대로 이제 얘랑 얘랑 공통된 사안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이제 집합이 여기 이 부분이다 라는 거고요. 차집합 아까 설명했었죠. 자, A랑 B라는 집합이 있는데 A 집합에서 이렇게 A가 이 집합이잖아요. 하지만 B도 여기까지 집합이 됩니다. 자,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 생기네. 얘를 빼줘야 진정한 A 집합에서 B 집합을 뺀 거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달, 약간 좀 그 상현달 그 모양처럼 얘도 이제 B에서 A를 빼주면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상현달이라, 아무튼 이제 이해되시죠? 이제 합집합 3개가 있어요. 보통 2개랑 3개를 다루죠. PSAT에서도 웬만해서는 3개 안 나, 3개 그를 초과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뭐 앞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이 3개의 합집합은 다 이거 색칠을 한 거겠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3개의 집합이 있는데 여기에 교집합은 이 부분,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이제 뜻한다라는 걸 우리가 그림으로 확인해 봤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앞에 지금 두 장은 솔직히 그냥 가볍게 워밍업, 뭐 집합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본 것 뿐이지, 진짜 승부, 진검승부는 여기서 시작이 됩니다. 이게 PSAT에서 나오고요. PSAT에서 교집합, 즉 NANB 또는 혹은 NANBNC의 그렇죠. 최대값, 최소값을 따지는 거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왜냐하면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문제 나오면은 뭐이면서 뭐이고 뭐인 뭐는 뭐뭐 이상이다, 이런 표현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왜 이상이다 라는 표현을 했냐면 그거는 최소 교집합을 따져봐라 라는 그런 개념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최대값, 최소값을 따진다면 최소값을 M이라고 할게요. 보통 수학 공학에서 많이 M이라고 하는데 미니멈의 약자, 그다음 M은 이제 large M을 쓰는데 이거는 맥시멈의 약자. 그래서 뭐 우리가 구하려는 걸 X라고 한다면은 M보단 크고 당연히 large M보다는 작거나 같겠죠. 그럼 당연히 최소값은 얘가 되고 최대값은 얘가 되지. 그래서 이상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상은 같아도 되는 거잖아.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상이다, 뭐뭐 이상이다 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제 PSAT 자료 해석에서 적용되는 집합 개념은 바로 이 지금 그 범위를 파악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집합이 두 개인 경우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큰 원, 얘를 집합 A라고 보고 얘를 집합 B라고 보겠습니다. 자, 작은 동그라미에 속한 이 집합을 최대값이라고 내가 써놨는데 무슨 뜻이냐면 이 B가 예를 들어서 수치가 70입니다. 얘는 100이야. 이 70이 얘를 담을 수는 없지만 이 100 안에 70이 모두 포함이 될 수는 있죠. 지금 이 상황과 같이. 자, 그러면 얘랑 얘의 교집합이 뭐죠? 얘가 되겠지. 계란 노른자 마냥. 그쵸? 얘가 당연히 최대값이 됩니다. 그래서 집합이 두 개인 경우가 있다면은 작은 숫자가 최대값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A와 B의 교집합을 나타내는 거죠. 이 부분. 바로 이 부분이 최소값이 됩니다. 겹친 부분. 자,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제 보겠습니다. 사무관 300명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 서울 근무를 이제 220명이 선호를 하고 세종 근무를 160명이 선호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이때 서울과 세종 근무를 모두 선호하는 사무관 수의 최소 최대를 구하라 라는 겁니다. 자, 일단 최대값 구하는 건 쉽죠. 여기서 우리가 알았습니다. 자, 220명이 크니까 얘를 A로 보고 얘를 160이라고 보면 최대값은 뭐라고 했죠? 그렇죠. 얘가 됩니다. 즉 160명이 최대값이 돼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최소값이 문제가 됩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자, 전체 집합은 뭐 전체 집합을 U라고 하는 이유가 이제 유니버설 그 세트, 이게 이제 세트, 집합이 세트거든요, 영어로, 수학적 그 용어로. 그래서 universal set의 그 이거를 이제 그냥 따가지고 앞에 맨 처음에 그 자를, 그래서 U라고 표현을 해요. 자, 그래서 얘는 이제 A와 B의 합집합의 개수보다 이제 빠졌는데 크거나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A와 B, 즉 얘를 합집합이라고 하면 이거 전체가 되겠죠. 얘는요, 여기 U라는 집합이 있다고 하면 우리 여러분들 많이 봤잖아. 벤 다이어그램. 얘네들의 그 합, 즉 얘네들은 U보다 작거나 혹은 이 전체가 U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같을 수는 있지 얘가 U를 뛰어넘을 수는 없답니다. 그게 집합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NU, 즉 얘보다 작거나 큽니다. 아니, 그러니까 같거나 큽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하지? A와 B를 더해서 이걸 빼주는 거예요. 왜? 이게 이제 A하고 B의 합집합이었죠. 근데 얘를 보면은 이거 A가 있고 B가 있어요. 얘는 근데 이렇게 둘이 더하면은 이 부분 있잖아. 이게 지금 두 번이 들어가. 두 번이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래서 한 번을 빼줘야 돼요. 그래서 NA 플러스 NB 마이너스 NANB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얘는 뭐냐? 헷갈릴 수 있어서 제가 다시 가볼게요. A와 B의 합집합이 이렇게 이어진다. 이 공식이다 라는 거고, 얘는 즉 전체 집합 U를 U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걸 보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N, A, N, B는 부등호 방향이 잘못됐네. N, A, N, B는 이게 이제 교집합의 개수, 이 N이 뭐냐면은 아까 설명했어야 되는데 뭐 다들 아는 이 넘버에서 N을 따온 겁니다. 개수. N, A, N, B는 N, A, A의 집합, 그 A 집합의 원소 개수, B의 집합의 원소 개수 빼기 유니버설. 자, 이렇게 됩니다. 이 무슨 뜻이냐면 얘는 못해도 이거보단 커야 돼. 즉 얘가 최소값 구하는 공식이 됩니다. 뭐냐면 A이면서 뭐 B이면서는 뭐 몇 명 이상이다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을 더하고 이 전체 집합을 딱 한 번 빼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A, B가 뭐였어? 서울, 세종이었으니까 380이 되죠. 그 다음에 전체 집합은 여기 사무관 300명에게 설문조사를 했으니까 그렇죠. 300을 빼주면 됩니다. 따라서 80명이 최소값이 됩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80, 최대값은 160. 이 범위를 이렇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보면 이게 무슨 소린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한 몇 번 계속 돌리다 보면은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 이거 이제 그 PSAT에서 좀 쉬울 때, PSAT에서 쉬울 때 두 개가 나오지 사실상 웬만해서는 세 개를 물어봅니다. 세 개가 이제 진짜거든요. 얘가 진짜입니다. 얘가 진짜고요. 자, 집합이 세 개인 경우가 있습니다. A, B, C. 자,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왔는데 얘를 A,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있죠. 얘를 B, 얘를 C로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세 개의 교집합은 당연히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당연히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가장 작은 원, 이 C집합은요, B랑도 공유할 수가 있고 A랑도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되겠죠. 이 말은 무슨 뜻이다? A, B, C가 있는데 여기서 수치가 가장 작은 것은 그렇죠. 바로 3중 교집합에서 최대값이 된다라는 거를 이 그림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고, 가장 중요한 건 최소값이지. 최소 교집합이니까. 자, A와 B, C 집합의 교집합을 얘라고 보는 겁니다. 그림은 쉽죠? 그림은 단순해 보이죠. 하지만 이게 집합이 하나가 늘어나면 굉장히 복잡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일단 대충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A, B, C의 합집합을 구할 때 A, B, C 개별 수치를 더하고요. 그 다음에 빼줘야 될 게 많아집니다. A와 B의 교집합, 이거. 그 다음에 A, B 대충 그릴게요. 시간이 없어서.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세 개가 있죠. 각각 이제 두 명, 이제 두 개의 집합의 교집합끼리 얘네를 다 빼줍니다. 그러면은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은 얘가요, 세 번이 빼주게 됩니다. 얘는 세 번이 빼줘야 돼요. 왜냐면 A and B에도 얘가 속해 있고 A랑 C에도 얘가 속해 있고 B and C에도 얘가 속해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걸 다 더한 상태에서 얘를 다 빼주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뭔가 느낌 안 와요? 오시는 거 없으세요? 얘가 지금 비어있죠. 그럼 따라서 얘를 그렇죠, 더해줘야겠죠. 얘는 뭔데? A N, B, N, C. 그래서 얘가 합집합이 된다 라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이거는 이제 그 합집합의 개념이 뭔지, 왜냐하면 합집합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번 알아보라고 적어놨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얘입니다. N, A, N, B, N, C. 즉 이것도 빠졌는데 이렇게 돼야 됩니다. 같거나 크다. 즉 최소값이니까. 자, 어떻게 하냐면 A, B, C가 있으면 얘네 다 더하고요. 2U라고 했죠. 2NU. 뭐냐면 전체 집합의 개수 곱하기 2개. 왜냐면 3개를 더했잖아요. 그래서 3개보다 하나 작은 2개를 빼주는 거고, 아까는 이렇게 했었죠. 근데 얘는 한 번만 빼줬잖아요. 왜냐면 2개였으니까. 이렇게 외우시면 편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만 해서 암기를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뭐 굳이 수학적인 그런 부분까지 접근할 필요는 없고 이 정도가 된다라는 거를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A 부처 B과에 45명의 주무관이 있는데 소고기를 좋아하는 주무관은 35, 돼지고기는 33, 생선은 29명인데요. 그러면 우리의 관심사는 세 음식 모두를 좋아하는 주무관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게 관심사겠죠.
자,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작은 게 뭐죠? 얘가 이제 29, 33, 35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가장 작은 게 최대값이라고 했죠. 맥시멈은 29명이 됩니다. 자, 그럼 얘는 공식 쓸게요. A, B, C, 즉 소고기 A, 돼지고기 B, 생선을 C라고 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해주고 2U, 뭐냐면 2 곱하기 U. 곱하기 안 써도 되죠. 중학교부터는 이제 곱셈 기호가 생략이 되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생략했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97인데 다 더하면 전체가 45였으니까 곱하기 했을 때 90이 되고 빼주면 7명이더라. 따라서 7명보다 크거나 같고 29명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를 알 수가 있습니다. X는 뭐? 생음식 모두를 좋아한다고 응답한 주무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일단은 3개까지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봤고 필수 암기해야 되는 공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이대로 끝나면 뭔가 밋밋하죠? 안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 최대한 쉽게 한번 증명을 해보긴 했는데 이게 잘 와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다루는 거는 아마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뭐 심심하면은 학생들한테 증명을 해주긴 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이게 그 집합론에 있는 집합론이라면 뭐 수학과 분들 이제 전공하신 분들께서 배우는 뭐 그런 걸 수도 있겠죠. 어찌됐건 한번 볼게요. 심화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세계 집합에서 최소규 집합의 최소값 구하는 공식 도출이라고. 왜 마이너스 2U, 즉 전체 집합을 빼줘야 되는지 궁금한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Y라는 집합이랑 C라는 집합이 있습니다. 근데 Y는 A and B예요. 그냥 단일 집합이 아니라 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를 그냥 Y라고 묶은 거죠. 자, 그러면 Y랑 C의 합집합, 즉 얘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왜냐하면 Y는 A and B였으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얘를 또 이제 풀어볼까? A and B, C, 마이너스 A and B and C. 여기서부터 벌써 무슨 소린가 할 거예요. 뇌정지가 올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이걸 보시면 돼요. 내가 친절하게 당구장 표시까지 해서 가져왔는데 A와 B의 합집합을 구할 때는 A랑 이걸 더하고 교집합. 왜냐면 아까 설명해드렸잖아. 이게 이제 합집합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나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부분이 이제 두 번이 겹치니까 한 번에 빼야 된다고. 그애가 얘라고. 이해되시죠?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얘를 하나로 보는 거예요. 그냥 하나로. 그러면 A and B 더하기 얘랑 이제 교집합은 당연히 A and B N, A N, B N, C가 되겠죠. 여기까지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훅 가요. 멍 때리면. 자, 집합 Y하고 C의 합집합은 그렇죠. 전체 집합 U보다 클 수 없고 같거나 작습니다. 아까 그 설명 드렸죠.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있으면 이거 합집합이 이거 다 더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얘랑 같을 수는 있어도 얘를 넘어버릴 수는 없다고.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그거를 이제 따라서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어요. 얘 합집합은 우리가 이렇게 공식을 도출을 해놨는데 얘는 NU, 즉 전체 집합의 수보다 같거나 작다, 이게 성립하고요. 얘를 좀 이항을 시켜주면, 얘만 이렇게 남겨주면 얘네들 이렇게 이항시킬 수 있잖아. 우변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죠. NU 뭐야? 그러니까 NU는 여기 있었고 빼기 넘어가니까 이제 부호 바뀌어야죠. 플러스 이렇게 변형을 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한편 이것도 우리 구할 수 있지. 이게 뭐냐면 이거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NU 전체 집합은 이거 따라온 겁니다. A와 B의 합집합과 같을 수는 있지만 이 합집합이 얘를 따라올 수는 없다. 지금 그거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얘는 우리가 아까 공식에서 A랑 B를 더해서 두 번이 더해지는 거니까 얘 그 교집합을 하나 빼준다 라는 걸 우리가 보인 것 뿐이에요. 이걸 가져왔어요. 얘를 또 이제 변형을 시켜보면 NA를 이쪽으로 넘기면 해보세요. 이거 여러분 이렇게 돼요. NANB, 즉 교집합은 A랑 B를 더하고 전체 집합을 하나 뺀 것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게 뭐였어? 집합이 두 개일 때 최소값 구하는 공식이었잖아. 그래서 전체 집합 한 번만 빼주는 거였잖아요. 얘를 이을 수 있습니다. 1과 1 어딨어? 식 1, 2를 결합시키면요. A 플러스 B 마이너스 NU보다는 ANB가 크고요. U, 이거 한 거예요. U 마이너스 N, U, C 플러스 ANBN C. 왜냐면 얘는 이거보다 작아야 되니까. 얘보단 작다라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상 얘는 얘와 얘를 연결해 주기 위한 매개체에 불과했으니까 제외를 하고 얘랑 얘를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이제 없애도 됩니다. 자, 그럼 이걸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얘를 남기고 얘네 둘을 다 일로 넘어와 봐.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해서 증명이 끝나게 됩니다. A와 B와 C, 즉 세 개의 집합에서 교집합은 A랑 B랑 C를 더한 거에서 전체 집합을 NU는 전체 집합의 개수예요. 곱하기 2한 거를 빼준 것과 같다. 아까 그거보다 커야 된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즉 최소값이 얘다 라는 거고, 이거가 결국에는 이런 공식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제가 시간이 남아가지고 이렇게 뭐 수학 갑자기 가쁜 뭐 수학 시간이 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중에선 그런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 왜 이게 두 번을 빼줘야 되는 건지? 공식은 적용을 하겠는데 왠지 모르겠다. 분명히 이런 거 물어보는 분들이 계실 수 있고, 또 제가 이거 이번에 4강에서 왜 이 집합에 대해서 찍고 있냐면은 이거에서 엄청 물어보세요. 내가 이제 다음번이 5강이죠. 5강은 이 내용을 바탕으로 PSAT에서 실제로 최소교집합이 어떤 식으로 문제가 출제되는지 그 기출문제를 한 다여섯 문제 뽑아가지고 이거를 이제 적용해서 풀어볼 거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이제 또 시간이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문제를 풀기에는 한 4, 50분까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분명, 이게 이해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어려워서가 아니라 좀 생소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심화라고 해놨고, 근데 이제 몇 번 이게 한번 직접 이렇게 손으로 써보시다 보면, 아, 이게 이거야? 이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그게 좀 안 된다 싶으면은 좀 구글링을 하셔가지고 좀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시야가 적어서, 시야가 좁아서 뭐 맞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이게 왜 두 개를 빼주는 건지 이렇게 증명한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고등학교나 중학교 수학 선생님들이 증명해 주신 건 분명히 있겠지만, PSAT판에서 이렇게 증명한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만약에 계시다면, 있다면은 그분의 그 증명 과정도 지금 여기서 보인 증명 과정이랑 크게 다르지 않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말씀을 드렸고, 일단 지금 되게 정신이 없어 보이는데 한번 좀 이해가 안 되시면 한번 다시 또 이렇게 돌아가셔가지고 다시 되돌려서 한번 이제 보시다 보면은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5강 다섯 번째 그 강의 영상에서는 이거를 실제로 최소교집합 문제를 적용하는 거를 한번 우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교집합은 거의 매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 기억상 20년도, 즉 작년에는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었는데 작년을 제외하면 19, 18, 17, 16, 15 모두 제가 알기로는 두 문제 정도씩 무조건 나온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아마 맞을 겁니다. 여기까지 4강 자료해석의 기초 영상이었습니다.